우리 선생님들 제외하면 우리 친구들 지금 한 30명 보고 있는 것 같네요. 아, 그래도 집에서도 예배 잘 드리고 있네. 기도할 때 귀엽다. 기도할 때 전사님 귀엽다는 거죠? 아, 진짜 그만 귀엽고 싶어요. 미안해요. 지금 다 웃으셨죠? 그렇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공과 시간이에요. 공과하기 전에 이번 주에도 공과 잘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이게 정답 잘 맞추고 하는 사람은 전사님이 우리 선생님들과 같이 찾아가서 우편함에 선물을 놓고 오게 했어요. 잘 들려요? 정답 잘 맞히고 예배 잘 참여하고 잘 맞춘 사람들에게 예, 우리 친구들 <laughs> 선생님이 선물 놓고. 하준아 안 웃었어? 그래 미안해. 내가 미안해. 웃은 줄 알았어? 자, 진짜 안 웃었어. 알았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자, 우리 친구들 공과예요. 자, 우리 그림 봅시다. 네 가지 그림이 있는데 그림 딱 보면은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어떻게 된 상황이야 지금? 그림 보면? 아, 시연이구나. 임시연 선생님 줄 알았는데 우리 시연이었구나. <laughs> 시연아 미안하다. 선물 줄게요. 자, 맞춰야 돼요. 자, 어떤 그림이에요? 그러세요, 허준아. 늦잠. 그래요, 상훈, 늦잠, 늦잠. 늦잠 자서. 우리 친구들 늦잠 자본 적 있어요? 만약에 교회를 가야 해. 아니면 학교를 가야 돼. 근데 눈을 떠보니까 시간이 늦었어. 그때 기분 알아? 그때 기분 어때? 와, 전사님은 진짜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자고 일어났는데 시간이 지나가 있어. 그럼 어때? 막 땀나면서 으아 하면서 막 머리 감고 으아 하면서 막 엄청 막 씻고 이렇게 막 옷 입고 으아 하면서 막 준비하잖아. 친구들은 그래 본 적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은 어때요? 출근해야 되는데 눈 떴는데 막 11시야. 출근해야 되는데 눈 떴는데 10시야. 핸드폰 배터리 안 돼가지고 알람이 안 돼 있어. 어때요? 그때 그 기분? 우리 기억해볼까요? 그때 그 기분? 어때요? 땀이 흐르죠? 등에서, 이마에서, 옆에서 땀이 흘러요. 너무 쎄한 그 느낌. 전사님 너무 싫어해요. 어우, 병국쌤 어후 점점점점 해주셨어요. 늦은 적이 없어요. 시연아 미안해요. 소름 돋아요. <laughs> 좋아요.
하준이 덜덜덜. 도윤이 없어? 나중에 한번 커서 우리 도윤이가 학교 어디 가야 되는데 출근해야 되는데 눈 떴는데 12시인 적이 있어 보기를 바란다. 그때 그 기분이 어떤지 전사님에게 연락해주세요. 자, 이게 늦잠 자고 있는 그림이에요. 일어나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어. 엄마가 야 일어나! 이제 일어나! 하면서 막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이야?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인 것 같아요? 자, 이 그림은 반대 그림인 것 같아요. 그죠? 스스로도 지호 뿌잉뿌잉, 네. <laughs> 뿌잉뿌잉 그래요. 이거는 반대로 어떤 그림? 늦잠 자는 그림이 아니라 잘 일어난 그림이에요. 자, 우리가 약속이 있어서 스스로 잘 일어나면 우리가 잘 뭘 할 수 있어요? 미리미리 씻고 화장하고 밥 먹고 미리미리 그 약속을 준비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늦잠 자서 준비 못하고 허둥 하는 게 하나가 있고, 하나는 <laughs> 일찍 잘 일어나서 느긋하게 여유롭게 잘 준비할 수 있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면 어떤 거 고르고 싶어요? 기분 쎄 하고 싶어? 아니면은 준비 잘 하고 싶어요? 준비? 맞아요. 준비 잘하고 싶어요. 자, 저희도 늘 이렇게 준비가 잘 되어진 우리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맨날 늦어서 준비 안 돼서 야! 소리 지르면서 머리 감고 그러는 게 아니라 늘 일찍 일찍 잘 일어나서 여유롭게 잘 준비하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유라 잘 하준이 밥 줘요. 말해요. <laughs> 잘 준비되어야 돼요. 오늘 말씀에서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항상 어떤 사람을 사용하신다고? 어떻게 되어 있는 사람? 잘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도록 잘 레디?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을, 맞아요. 준비된 사람을 맞아요 사용해요. 우리 주연쌤 박수 한번 칠게요. 제가 잘 준비된 사람을 이렇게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멀리하여 누구를 섬겼어요? 우상숭배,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먹고 잘 살게 그렇게 됐죠? 바알과 아세라상에게 잘 열심히 기도해서 풍족한 삶을 잘 먹고 잘 살게 됐죠? 아니죠. 잘 먹고 잘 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노하셔서 한 왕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8년간 종노릇 하도록 하셨어요. 힘듦을 주셨고 어려움을 주셨어요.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하고 회개했다. 전사님이 설교했어요. 맞아요, 도윤아. 우상 악마야, 우상을 섬겼어요. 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 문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잘못했어요 회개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한 사람을 세우셨어요. 한 사람을 세우셨는데 그 사람은 바로 누굴까요? 자, 1번 옷니엘, 2번 온나엘, 3번 온누엘, 4번 온노엘. 누구? 정답! 우리 선생님들은 정답 잘 맞히는 친구들 체크 좀 해줄래요? 토요일날 선물 줘야 하니까요. <laughs> 자, 번호를 써주세요. 번호를. 예준이 번호 쓰세요. 이상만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준비된 사람 누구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옷니엘, 온나엘, 온누엘, 온노엘. 몇 번? 자, 이거 쓴 사람만 체크해가지고 찾아가겠어요. 범석이 뭐라고 했길래 범석 다시라고 했을까요? 우리 범석이 2번! 2번 온나엘. 그래요? 자, 정답은 몇 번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다 알죠? 맞아요. 범석이 바꿨어요. 범석이 1번! 1번으로 했어요. 자, 1번. 하나님께서는 옷니엘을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죠. 준비된 사람, 전쟁도 해본 사람, 하나님께 순종 잘했던 사람, 옷니엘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자, 방금 전도사님이 말했어요. 두 번째 문제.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고 어떤 사람과 함께 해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고 어떤 사람과 함께 해주셔? 하나님 어떤 사람을 사용하셔? 하나님 어떤 사람을 부르셔? 하나님 어떤 사람과 함께 하셔? 1번 잘생긴 사람, 2번 심부름 잘하는 사람, 3번 목소리 큰 사람, 4번 순종하는 사람. 몇 번? 1번 전도사님 막 이런 거 쓰지 마요, 진짜. 잘생긴 사람, 전도사님 이런 거 쓰지 마요. 알죠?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고 어떤 사람과 함께 해주셔요? 민규 2번, 4번 나왔어요. 아, 예건이 엄청난 1번 감사해요. 잘생긴 사람 전도사님 엄청난 1번 우리 예건이. 자, 민규 2번 심부름 잘하는 사람. 그쵸? 뭐 순종의 일종으로 본 것 같은데 여기서 답은 하나예요. 아, 우리 친구들 맞춘 사람 많고 틀린 친구들도 있네. 틀린 친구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정답은 맞아요. 정답은 4번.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쓰신다 그랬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 잘 듣는 사람을 쓴다고 말씀하셨죠. 잘생긴 거 필요 없어요. 심부름 잘하는 거 순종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목소리 큰 사람, 뭐 그런 사람 쓰는 거 아니에요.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고 네 이렇게 말 잘 듣는 사람 하나님께서 쓰십니다. 자, 그 다음 문제. 코로나 바이러스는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1번 손발을 깨끗이 씻는다. 2번 손 소독을 잘한다. 3번 마스크를 잘 착용한다. 4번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 다 4번이라고 하는데 정답이 많아요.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정답 한 번 나왔다. 현주연. 아, 선생님. 네. <laughs> 주연쌤 화이팅! 주연쌤 지금 누워있는 거 아니죠? 네, 좋아요. <laughs> 도윤이 범석이. 병국쌤 속았다. 뭐 속을 필요까지 있어요? 전부 다 4번이지. 자, 지호는 3, 4번만 골랐네요. 도윤이는 많이 생각해봤는데 1번하고 4번만 골랐어요. 자, 정답 뭐예요, 우리 친구들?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이기려면, 우리 유라가 엄청난 정답을 말해줬네요. 4번 하면서 1, 2, 3 다. 와, 유라, 이 엄마가 쓰는 것 아니죠? 유라 생각이에요. <laughs> 자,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이기려면 4개 다죠. 우리 친구들 손발 깨끗이 잘 씻어야 되고요. 손 소독도 잘 하고, 또 무엇보다 뭘 나갈 때 어떻게? 마스크 잘 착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속히 떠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면서 유라가 한 게 맞아요. 4번 기도하면서 1, 2, 3번을 다 하는 겁니다. 정답은 모두 다입니다. 병국쌤 속지 마시고 정답은 모두 다입니다. 자, 다 됐어요. 자, 우리 장래희망 뭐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쓰임 받으려면 장래 희망이 일단 내가 뭐가 되고 싶다라는 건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자, 난 축구선수 되고 싶다. 손. 전사님 초등학교 때 꿈은 축구선수가 되는 거였어요. 우리 축구선수 되고 싶다. 손. 예준이 없어요. 자, 두 번째. 그러면 저는 교사 선생님 되고 싶어요. 손.
우리 친구들 꿈이 뭐예요? 그림이 안 나오나? 교사 선생님도 아니면 그 다음에는 경찰? 우리 하준이 경찰 되고 싶어. 전사님 경찰 딱, 아, 경찰. 우리 하준이 경찰 되고 싶어요? 경찰 되고 싶고 또 없어요? 여기 나오나? 과학자. 아, 하임아 미안해. 과학자 사진을 아예 준비 못했네. 자, 과학자가 되고 싶어. 하임이. 예성이 요리사. 예성아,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 이야, 선생님이 다 알고 요리사. 축구. 아, 서현이 외교관. 할렐루야. 아멘. 외교관까지 선생님 준비 못했네. 우리 친구들 또 화가, 유라 화가 되고 싶어요. 소은이도 요리사 되고 싶고. 없어, 예준아? 그럼 이거. 이게 뭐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새 뭐예요 이거? 크리에이터라고. 유튜버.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1인 방송하고 싶어요. 손. 지호. 농부가 꿈이에요. 우와. 파머. 농부가 꿈이에요. 유튜버 몰라, 예준아? 유튜버도 없어? 유튜버도 없고. 돈 많은 백수! 우리 사라 집사님 생각인가요? 우리 채원이 생각인가요? 노경 목사님 생각인가요? 돈 많은 백수. 근데 채원아, 돈 많으려면 뭘 해서 좀 벌어놔야 되지 않겠어? 우와, 돈 많은 백수라는 소리가 우리 유년부에서 나왔어요. 자, 깨꼬닥. 태우도 없어. 그러면 가수 되고 싶은 사람 없어요? 부자, 소은이 부자 되고 싶어. 가수 되고 싶은 사람? 여기가 뭐죠? BTS인가요? 그죠? 여기가 으르렁 으르렁 때 그거 부르신 아니죠? <laughs> 아, 그건 엑소죠? BTS 요새 엄청나서 전 선생님이 <laughs> 사진 하나 준비해봤는데, 와, 가수 되고 싶은 사람 있어요? 가수. 아우지요. 농부도 되고 싶고 가수도 되고 싶어요. 두 개는 참 공통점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가수 이렇게 있어요. 손흥민처럼 축구선수, 교사, 경찰, 요리사, 유튜버, 가수 이런 많은 꿈들이 있어. 우리 친구들 뭐 되고 싶어요? 여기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뭐 되고 싶어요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20년 뒤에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 생각해 본 적 있어? 내가 20년 뒤에는 어떤 사람이 되어 있을까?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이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야, 없다고 반말이고 이해주나? 미술 선생님 되고 싶어요. 그리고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요. 가수가 되고 싶어요. 우리 지호는 되고 싶은 게 되게 많네. 자, 우리 친구들이 뭐가 되고 싶던 하루아침에 된다 안 된다? 우리 친구들이 뭐가 되고 싶던 하루아침에 된다 안 된다? 내가 자고 일어나면 축구선수가 되어 있고 선생님이 되어 있고 경찰이 되어 있고 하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요리사가 되려면 요리를 열심히 공부하고 많이 연습해보는 그런 준비되어져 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랬죠. 모든 게 그래요. 방송도 그렇고요, 가수도 그렇고요, 축구도 그렇고요, 운동도 그렇고, 가르치는 것도 그렇고, 경찰도 그렇고 준비되어져야 하는 기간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무엇이 되고 싶은지 모르겠지만 우리 친구들이 무엇보다도 뭘 하든지 간에 옷니엘처럼 누구한테 쓰임받는 사람? 누구한테? 우리 친구들이 다 꿈이 있을 수 있어. 근데 그게 하나님께서, 맞아요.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태어난 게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는 태어난 거예요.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우리 꿈이 다 있지만 그게 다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우리 사용되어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과를 다 마쳤습니다. 자, 다음 주 주일까지도 이렇게 온라인 예배 그리고 공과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자, 정답 맞춘 친구들 우리가 선생님들이 이제 모여서 토요일 날에 어떻게 해요? 우편에 보면 선물이 준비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자, 나는 왜 없지? 하는 친구들 없도록 선생님 잘 봐서 잘 예배 참여하고 잘 맞춘 사람에게, 자, 우리 주다영 선생님 아멘. 네, 이렇게 잘 하도록 할게요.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유라도 잘 쓰는구나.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전사님이 파이팅 하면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 전사님이 유년부 하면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파이팅 하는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이거 다 하는지 안 하는지 다 들린다고 이거 전사님 말했죠? 집에서 파이팅 하면 전사님 여기 다 들려요. 이게 핸드폰에서 우리 친구들 파이팅 하는 거 다 나오는 거예요. 자, 예준이 하는지 안 하는지 보겠어요. 자, 선생님 유년부 할게요. 자, 유년부! 자, 다 안 했어요. 자, 우리 안 한 친구가 있어서 다시 한번 하겠어요. 자, 아, 윤서 파이팅 했네. 자, 유년부! 아, 파이팅 파이팅 했어요. 다 들렸어요. 자, 우리 예배에 적극적으로 잘 참여한 우리 모든 친구들 전도사님이 선물을 가지고 우편함에 잘 두고 올게요. 자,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손 모으고, 자, 두 손 눈 감고. 전도사님 이거 보면 우리 친구들 다 손 감고 있는지 눈 뜨고 있는지 아닌지 다 보이는 거 알죠? 지금 핸드폰으로 내가 이거 보면 우리 친구들 다 보고 있는 거 알죠? 우리 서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눈 감고 손 감고, <laughs> 손 모으고 눈 감고. 자, 하준이 눈 감어. 예건이 눈 감아요. 도인이, 우진이, 채윤이 눈 감으세요. 아, 기도 안 한다. 다 눈 안 감았어 지금. 이명 빨리빨리 눈 감아요. 자, 하인이 눈 감았네. 그래. 자, 우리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주일 맞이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잘 준비되어지고 공부 열심히 하고 성경 잘 읽고 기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